전라남도 장흥에 사는 김옥순 할머니네는 소 30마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요렇게 힘들게 키워도 사료값도 안 나온 게 어찌 매함이 짱하네.
아따, 징해도 할 수 없지.
아예, 좁게 기다렸다 팔면 안 죽었어?
나도 그러고 싶은데 돈 들어갈 때가 한두 군데라 해야지. 영재님.
소값은 갈수록 떨어지지만 정성껏 키우는 것 외엔 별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기 있어, 여기.
아이고, 아이고, 쟤들이 벌써 왔네. 어?
그래.
아이고, 참.
그날 아침 대전에 사는 딸네 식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도 들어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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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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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래, 아이고, 자네
가져왔습니다.
그래, 왔냐?
왔어. 어, 그래.
응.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많이 컸네.
시골 사는 부모님에겐 자식들 얼굴 보는 것만큼 즐거운 일도 없습니다.
어?
소는 잘 크고요.
응? 응, 크기는 잘 크는데 그 속값이 워낙 떨어져서. 응?
아이, 그러지 않아도 지금 네 아버지 소팔로 나가시는 게야.
응.
걱정이야.
아, 뭐래? 그 사이 왔는데 그 시암 딱 잡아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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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걱정.
응?
아이고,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시암 딱 모르지?
아이고, 애들 배고플 텐데.
일로, 일로, 일로.
조용했던 집안이 활기를 띠면서 할머니의 마음도 바빠졌습니다.
아이, 먹어. 아휴.
그래서 두 마리를 가져가시게요?
마음 같아서는 막 두 마리 아니 세 마리라도 팔고 싶은데 도대체 팔려야 말이지.
아우, 값도 내리고 잘 팔리지도 않고 문제네요.
재밌냐?
네.
응.
괜찮다니까. 먹어. 먹어. 오빠 조심해. 먹어, 먹어. 야, 그럼 시골에 와서 소도 안 만지고 가 진짜.
도시에 사는 아이들에게 소는 빼놓을 수 없는 구경거리입니다.
괜찮아.
하지만 유순한 소도 때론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뭐 겁이 많냐? 야, 너 만져봐, 만져봐. 만져보라니까. 어이씨, 어이, 이 녀석이. 아이고. 오, 깜짝이야.
나 뭐 자식이 왜 안 올라올라 그랬냐?
아버지, 식사라도 하고 가세요.
예, 그렇게 하시죠.
괜찮여. 시장 가서 사람들하고 간단히 한잔 뜰 것이.
그날은 소를 팔러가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팔러가는 할아버지나 배웅하는 할머니 모두 썩 유쾌한 기분은 아니었습니다.
자, 땡겨올게. 응?
다녀오셔.
응.
들어가.
아이들 장난으로 소가 많이 움직인 탓인지 고삐를 메어둔 줄이 느슨해져 있었습니다.
와, 차차.
이야.
야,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뜨거, 뜨거, 뜨거. 으짜. 아이고, 아, 뜨거, 뜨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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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먼저 먹어.
어이구, 어이구. 예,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도 한 그릇 드시고 가셨으면 좋았을 텐데.
에휴, 아, 약속이 있어서 그랬는데 어쩌겠냐. 아이고, 뜨거, 뜨거, 뜨거. 으짜.
정성껏 장만한 음식을 맛있게 먹는 자식들.
꼭꼭 씹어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엄마도 좀 드세요.
그래, 그래. 들어, 들어.
할머니의 마음은 그저 흐뭇하기만 했습니다. 그 시각 축사에서는 엉뚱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고삐가 풀어진 틈을 타서 소 한 마리가 밖으로 빠져나왔던 것입니다.
역시 우리 엄마 삼계탕 솜씨는 일품이야.
아이고, 그래. 박서방 회사 일은 잘 되는겨?
요즘 다들 그냥 그렇지 뭐. 그냥 그저 그렇게 견뎌보고 있어요.
에휴, 요새 뭐 잘 되는 게 뭐 있겠냐. 아이고, 이 저 녀석들도. 아이고, 아이고, 밥 줘야 쓰겠네. 아이고. 아이고. 배고프지? 이리 와. 으짜, 우리 호순이도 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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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먹어, 빨리, 어여 먹어. 어? 아이고, 저 녀석이 언제 나왔어?
언덕으로 올라가는 소를 발견한 할머니. 더 멀리 가기 전에 붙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이 녀석이, 아이고.
언덕길의 경사가 급했던 까닭에 할머니는 여간해서 소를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가까스로 줄을 잡긴 했지만 할머니 혼자 덩치 큰 소를 끌고 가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고삐를 매는 줄에 그만 할머니의 발이 걸리고 말았고 소는 할머니를 매단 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예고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 베이커 선수가 만일 시정한 감독이 볼을 던지지 못할 경우에는
엄마는 왜 안 오시지?
마실 가셨겠지 뭐.
아이고 애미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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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미야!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지?
장모님 소리 같은데?
언덕을 달려 내려온 소는 그제서야 멈춰섰습니다.
엄마 어떡해!
죽는다 생각, 어쩐다 생각도 없이요. 어쩐 속인지도 모르고 끌려내렸지 그냥 잔뜩 겁이 나니까. 그러다 사이가 나옴수로 쫓아나오니까 서가 우쭉 서대요.
와, 여보! 어때? 와, 가자! 가자! 여보! 어이구, 줄 풀어, 줄 풀어! 다리, 다리!
어이구, 어떡해.
물기로 젖어있던 매듭은 잘 풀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엄마, 어떡해. 엄마, 엄마 어디야?
함부로 손대지 말라니까. 아유, 장모님.
엄마.
한참을 끌려온 탓에 할머니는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예.
사이가 이제 봉고차를 타보자고 해요. 병원을 가보자고. 아유, 꼼짝도 못하겠는 거, 루테기 차를. 아이, 그래서 여기도 119가 되는 거 한번 전화 한번 해봐라 그랬죠.
아, 119요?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빨리요. 엄마, 우리 엄마.
예, 119죠? 저희 장모님이 소한테 매달려서 끌려가 했는데 많이 다치셨거든요?
예. 그럼요. 환자를 무리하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환자를 편하게 놔두십시오. 저희들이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엄마 어떻게 이렇게 됐어? 왜 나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어떡해. 엄마.
할머니, 할머니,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
제주 다리 다치신 것 같아요.
다리요?
장모님 조금만 참으세요.
아이고, 많이 다치셨네.
우리 엄마 좀
할머니 다리 한번 움직여보세요.
엄마 다리 좀 움직여봐요.
아이고, 못 움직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안 돼, 안 돼.
할머니는 볏짚단을 딱 깔고 쭉 웅크린 채 누워 있었고 옆에 사위와 딸은 발만 동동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상태를 보니까 다리가 부러졌다고 하여 다리를 만져보니 축 늘어졌고 허리를 펼 수가 없고 어깨가 결린다는 등 사방간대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덜 아프대요. 그제도 양반들이 손대니까는.
할머니, 좀만
엄마 다 됐으면 조금만 참아.
장모님 조금만요.
참으세요.
조금만 참아.
좀만 참으세요. 예?
할머니의 상태를 살펴본 대원들은 골절된 다리와 손에 진공 부목을 대기로 했습니다.
자, 좀만 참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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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단단히 고정시켜야 됩니다, 할머니. 반대로 했네. 할머니, 좀만 참으세요.
어떡해.
아이고,
다른 부위도 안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세심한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할머니, 좀만 참으세요. 가만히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금만 참으세요.
할머니 가만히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조금 살살.
예, 그대로 누우세요, 할머니.
2차 부상을 막기 위해서 허리 보호대를 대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참아요. 어?
조금만요.
조금만 참아, 엄마. 어떡해.
예기치 않았던 한 차례의 소동 끝에 사고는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다리를 여기를 뚫어대요. 이제 주사를 놔가지고. 다리를 여기를 뚫어갖고 뭐 이제 쇠를 끼두고만요. 끼가 그렇게 이제 다리를 뻗쳐놓고는 이렇게 쭉 뻗쳐놓고는 여기다 추를 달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능계로 맞고 그래갖고 능계를 계속 서울까지 맞고 갔지. 그래갖고 이거 지금 쇠가 15군데가 이렇게 짜매졌어.
그 심으로 살았지. 미운지 어째 소가 뭐 이제 사고를 치려고 그랬잖아. 저는 좋아서 뛴 건데.
좋아서 그러는 경우도 있고.
예, 좋아서 뛰어요.
소가 소를 띄워줘야 되거든. 그래야 가스가 빠져나와. 호흡기로.
안에다 매달아 놨던 거를 밖으로 풀어놓으니 어지기 좋겠어요.
그럼 널뛰간데 지 맘대로.
막 뛰지. 이제는 안 하지. 뛰어나가도 안 잡지, 이제는. <laughs> 그때도 또 뭐 모르고 그랬지요. 안 그랬는데 어떻게 그렇게 됐지. 그전에는 안 그랬어.
오늘은 소가 인공분만으로 새끼를 낳는 날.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도 어미 소만큼이나 초조합니다.
무심해요? 네, 무심해. <laughs> 날짜 지나고 나오는 무심해 났더니만은 잘했네요. 잘 나와서 잘했네요. 다행이네. 잘 나와서.
할머니 집에 새 식구가 하나 늘었습니다. 사료값 댈 것도 떨어지는 소값도 걱정이지만 오늘 아침 두 내외의 마음은 푸근하기만 합니다.